내가 숨쉬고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우리가 눈으로 보고 만지고 느끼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아름다운 선물이라는 이 진리를 너무나 쉽게 잊으며 살아가요. 너무나 바빠서, 너무나 익숙해서 이 창조의 신비를 너무나 쉽게 잊어버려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루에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시간, 티비를 들여다보는 시간 횟수가 많으십니까? 하늘을 우러러보는 시간이 많으십니까? 미세먼지가 심할 때는 아, 공기가 왜 이러냐고 그렇게 불평 불만을 하지만, 맑은 하늘이 펼쳐졌을 때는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아요. 당연하다고 여겨지기 때문이에요. 너무나 익숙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세상이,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의 창조물이라는 사실을 내가 믿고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